안녕하세요. 2025년 포천시 지역공동체 주민제안 공모사업으로 진행되는 더 하스 공동체와 함께하는 체조를 소개하겠습니다. 이 체조는 활력 있는 건강을 위한 혈자리 두드리기 체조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건강 체조입니다. 지금부터 두드리는 곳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우리 몸의 림프순환과 혈액순환 개선 및 노폐물 배출을 위해 도움을 주는 5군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쇄골 아래. 두 번째, 팔 들고 양쪽 겨드랑이. 세 번째, 배꼽 양옆. 네 번째, 서해부. 다섯 번째, 무릎 뒤 오금이라고 불리는 위중혈자리. 이렇게 5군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5군데와 함께 우리 몸의 기운을 모아주고 기능을 강화시키고 통증을 완화하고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혈자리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머리, 귀, 어깨, 팔, 무릎 바깥쪽과 안쪽, 손까지 혈자리는 우리 몸 구석구석에 많이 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더 하스와 함께 신나는 트로트에 맞춰 혈자리 자극체조를 시작해 볼까요?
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. 오늘이 가장 젊은 날. 내 과거 잊지를 마세요.
쇄골 아래쪽, 발가락
알아서 무엇하나요.
위에,
지난
올려주고,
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.
올려주고, 팔
살다 보면 다 그렇지.
자, 팔 들고,
마음엔 나이가 못 거란 걸, 세월도 비켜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.
손을 들고,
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. 나이야 가라, 나이야 가라, 나이가 대수냐. 오늘이 가장 젊은 날. 이 인생을 돌아보지 마세요. 그렇게 흘러보내요. 아쉬워도 시간 속에 묻어요. 인생이란 다 그렇지. 청춘엔 기준이 없는 거란 걸, 지금도 한창 때란 걸 잊지는 말아요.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. 나이야 가라, 나이야 가라, 나이가 대수냐. 오늘이 가장 젊은 날.